어느 날 세상이 멈췄어. 아무런 예고도 하나 없이. 봄은 기다림을 몰라서 눈치 없이 와버렸어. 발자국이 지워진 거리, 여긴 넘어져 있는 나 혼자 가는 시간이 미안해 말도 없이. 오늘도 비가 내릴 것 같아. 흠뻑 젖어버렸네. 아직도 멈추지 않아. 저 먹구름보다 빨리 달려가. 그럼 될 줄 알았는데 나 겨우 사람인가 봐. 몹시 아프네. 세상이란 놈이 준 감기 덕분에 눌러보는 먼지 쌓인 되감기. 넘어진 채 청하는 엇박자의 춤. 겨울이 오면 내쉬자 더 뜨거운 숨. 끝이 보이지 않아. 출구가 있긴 할까. 발이 떼지지 않아 않아 oh. 잠시 두 눈을 감아 여긴 내 손을 잡아 저 미래로 달아나자. Like an echo in the forest. 하루가 돌아오겠지 아무 일도 없던 듯이. Yeah, like a sun, like an arrow in the blue sky. 또 하루 더 날아가지. On my pillow, on my table. Yeah, like a sun, like this again. 이 음악을 빌려 너에게 나 전할게. 사람들이 말해 세상이 다 변했대. 다행히도 우리 사이는 아직 여태 안 변했네. 늘 하던 시작과 끝 안녕이란 말로 오늘과 내일 또 함께 이어보자고. 멈춰있지만 어둠에 숨지마. 빛은 또 떠오르니까. 끝이 보이지 않아. 출구가 있긴 할까. 발이 떼지지 않아 않아 oh. 잠시 두 눈을 감아 여긴 내 손을 잡아 저 미래로 달아나자. Like an echo in the forest. 하루가 돌아오겠지 아무 일도 없단 듯이. Yeah, like a sun, like an arrow in the blue sky. 또 하루 더 날아가지. On my pillow, on my table. Yeah, like a sun, like this again. I remember. Yeah, I remember. Ah, ah, I remember. Yeah, I remember.
아, 아. 거의.